봄에는 이창하. 하늘 아래 너울대는 꽃향기. 나는 봄 속으로 걸어간다. 개울물 소리는 어디서부터 온 것이며 산 안개는 언제부터 온 것인가? 이 산 저 산 뭉뚱그려 찰떡처럼 버무리고 곰실곰실 피어나는 간지러움이 확 터져올라 그 향내가 쑥 들어온다. 순간 불그레 불그레 물이 올라 대지에서 번져오는 무지개 봄으로 활짝인다. 아, 봄처럼 살자. 봄에는 봄으로 살자. 솔솔 주문을 웅얼거리며 나는 산 아래 봄속을 걸어간다.